어, 네. 자, 팔십삼 번 보면 x 플러스 y는 어, 이라는 등식이 있어요. 자, 이걸 만족하는 모든 실수 x, y에 대해서지. 그러니까 무슨 식이야? 야, 모든 실수 x, y에 대해서 성립하는 거니까 항등식이지? 자, 모든 실수 x, y에 대해서 얘를 만족한대요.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자, 플러스 비와이 제곱은 마이너스 사야. 자, 일 번. 자, 일 번은 어, 자, 얘를 y를 뭐에 관해서 나타내어라? Y를 x에 관하여 나타내래. 야, 그러면 이렇게 하라는 얘기잖아. Y는 꼴로 바꾸라는 얘기잖아. 야, y는 꼴로 바꾸면 뭐야? 이 마이너스 x죠? 일 번 다 끝났지? 응? 야, 이 번. 야, 이 번은, 야, 여기 있는 좌변 있잖아. 요 좌변. 요 좌변에서 y를 뭐 하라는 얘기야? 소거하라는 얘기지? 자, 그래서 여기 y 자리에다가, y 자리에다가 뭘 대입해? 이 마이너스 x를 대입해, 이렇게. 자, 그런 다음에, 자, 뭐에 대해서? X에 관해서 뭐 해라? 내림차순 하라는 게 지금 문제인 거죠. 자, 이거 다 전개한 다음에 내림차순 하면 돼. 에이엑스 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이 엑스 제곱, 그 다음 더하기 b에, 자, 이거, 이거 그냥 바로 전개하자. 사 비, 어, 마이너스 사 비엑스가 되겠지? 그 다음 더하기 비엑스 제곱. 자, 그러면, 자, 요거 내림차순 하면 x제곱. 자, x제곱만 쫙 묶어봐. 자, 묶으면 어떻게 되니? 어, a 플러스 b에 더하기 이가 되겠죠? x제곱. 자, 그 다음에 일 차. 요거 x. 자, 요거, 요건 마이너스 사도 묶이네. 그지? 그러면 일 플러스 b 되나? 맞지? 자, 그 다음 나머지 상수항. 자, 요, 요거, 요거, 요거 다 썼고요. 자, 그럼 뭐만 남아? 어, 사 비만 남네. 그냥 쓰면 되겠다. 야, 이해 갔어? 어? 야, 그러고서 그냥 마저 삼 번을 풀게. 여기 있는 좌변을 x에 대해서 내림차순 했잖아. 근데 얘가 그래서 얼마 나와야 돼? 마이너스 사가 돼야 되는 거잖아, 그지? 그리고 얘가 항등식이니까 좌변하고 우변이 같은 식이어야 돼. 그럼 계수 비교를 해보면, 자, 여기가 상수항밖에 없잖아. 그러면 여기 이 차항 계수 뭐 돼야 돼? 영 돼야 되고, 그 다음 여기 일 차항 계수도 뭐 돼야 돼? 영이 돼야 되고요. 그 다음 여기 있는 상수항도 뭐 돼야 되니? 아, 여기 있는 상수항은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 사가 돼야지. 얘랑 같아져야 될 거 아니야. 음. 자, 따라서 b는 얼마고? 어, 에이씨. 분필 왜 부러져? 자, b는 얼마? 마이너스 일이지, 그지? b는 마이너스 일이고, 자, 요거 집어넣으면 되겠네. 그러면 a 플러스 일이 영 되니까 따라서 a는 얼마? a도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여기까지 됐니? 어? 응. 자, 그럼 내가 이제 어, 내가 미친 쉬운 풀이를 알려줄게. 얘들아. 어? 야, 이걸 만족하는 모든 엑스와이에 대해서 항상 성립이지. 이걸 만족하는 모든 엑스와이에 대해서 항상 성립이잖아. 그지? 어. 그러면 얘만 만족하면 되지. 야, x에다가, x에다가 영 집어넣고 y에다 이를 이 집어넣어도 돼, 안 돼? 되지? 아니, 얘만 만족하면 되는 거 아니야. 얘를 만족하는 모든 x, y에 대해서 얘도 항상 만족이잖아. 그럼 얘를 만족하는 x, y 중에 뭐하고 뭐가 있어? x가 영일 때 y가 얼마? 이인 게 있잖아. 그럼 여기다 대입해봐. 얘를 대입해도 얘가 뭐 해야 돼? 등식이. 성립해야지. 자, 그러면 x에다 영 집어넣으면 이거 둘 다 영 되지. 야, y에다 이 집어넣어봐. 그럼 몇 b야? 사 비가 마이너스 사네? 그럼 b는 뭐일 수밖에 없는 거야? 그치, b는 마이너스 일일 수밖에 없는 거고. 여기까지 돼? 야, 그러면 또 뭐 대입해도 되겠니? 이번에는 x에다 뭐 넣고? 이 넣고 y에다 뭐 넣으면 돼? 그치, 영 넣으면 되지. 그지? 그러면 x에다 이 넣으면 몇 a는? 사 에이는? 이거 둘 다 영 될 거 아니야. 걔가 마이너스 사야. 그럼 a도 얼마? 마이너스 일. 그러니까 너희들 그 팔십일 번 같은 거 있잖아. 팔십일 번 같은 거. A하고 C는 그냥 바로 찾을 수 있잖아. 아, 그래. 야, 이왕 한 김에 팔십일 번도 해줄게. 야, 팔십일 번은 이렇게 돼 있지. X 더하기 Y가 일을 만족하는 모든 실수 엑스와이에 대해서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비엑스와이 더하기 씨와이제곱이 이래. 근데 얘만 만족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응? 그럼 x에다가 영 넣고 y에다 뭐 넣어도 돼?
일 넣어도 되지? 어? 그러면 C는 뭐 나와? 이 나오지. 야, 마찬가지로 X에다 일 넣고 Y에다 영 넣어도 만족해야 되는 거지? 어? 그러면 A도 그래서 뭐가 나와? 이가 나오지. 그래 안 그래 얘들아? 어? 야, 그러면 얘 끝났잖아. C 이고 A도 얼마야? 이야. 누구만 찾으면 돼 이제? 어, B만 찾으면 돼. 그럼 B는 지금 집어넣은 거 말고 그 외에 다른 걸 넣으면 되잖아. 뭘 넣을까? 그나마 쉬운 게 뭐니? X에다 이 넣고 Y에다 뭐 넣어? 마이너스 일? 응. 야, 지, 집어넣어. X에다 이 넣어. 자, 그럼 얼마야? 팔? 야, 요거 곱해봐. 요거 곱하면 얼마야? 그 마이너스 이 비 되죠. 그 다음 여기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이 되지. 걔가 이 나와야 돼. 그지? 자, 그러면 이 비는 요거 날라가고 요거 넘겨서 이 비는 팔. 그럼 B는 얼마? 사가 되겠지, 그지? 어, 그러니까 원래, 원래 풀이대로 풀면, 얘처럼 풀면 풀이가 좀 많이 길죠. 근데 객관식 문제야. 그 객관식 문제에서 너희들이 시간을 많이 막 허비할 필요 없어. 만약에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 지금처럼 그냥 적절하게 그냥 뭐 해도 돼? 수치 대입을 해도 되는 거지. 그지? 다만 문자가 두 개인 것 뿐인데 얘 등식만 만족하는 엑스와이 값을 적절하게 집어넣어도 어, 해결할 수 있다. 됐지 얘들아? 응? 자, 이제 팔십사 번으로 넘어갈게. 자, 지워도 되지? 어, 얘들아, 요 팔십사 번 같은 문제 많이 나와. 이거 중요하다, 이거. 어, 얘가 이렇게 나왔어요. 에이 제로, 에이 일, 엑스.
쌤 칠십사 번에 몇 번이에요?
어, 칠십사 번? 어, 잠깐만. 삼 번.
얘들아, 팔십사 번은 이렇게 나오고서 지금 뭐부터 뭐까지 합을 찾는 거야? 에이 일부터 뭐까지 합? 에이 십이까지 합이야. 야, 고민하지 마시고, 야, 이 X, 여기를, 여기를 뭘로 만들어줘야 돼? 일로 만들어줘야 돼. 그래서 x에다 그냥 뭐 대입해? 일을 대입하세요. 그럼 x에다 일을 대입하면, 자, 여기 일 대입하면 어떻게 되니? 사의 몇 제곱 돼? 세제곱 되지? 걔는 에이 제로부터 뭐까지 합이야? 에이 십이까지 합이야. 응? 그러면 사의 세제곱이 얼마냐? 육십사지? 어? 근데 답을 육십사라고 쓰면 안 돼. 왜? 지금 묻는 건 어디부터 어디까지만 묻는 거야? 일부터 십이까지만 묻는 건데, 그러면 에이 영을 찾아야 되잖아. 그러면 에이 영을 찾기 위해서 내가 한번 이제 너희들한테 설명한 적 있는데, 에이 영을 찾기 위해서는 여기를 다 날려보내야 되지. 즉 x에다 뭐 넣으면 돼? x에다가. 그치, 영 넣으면 되는 거지. 그럼 x에다 영을 대입하면 삼의 몇 제곱 돼? 세제곱은 에이 영이 되는 거지. 자, 따라서 얘가 육십사고 에이 영이 이십칠이잖아. 그리고 우리가 찾는 에이 원부터 에이 십이야. 아, 따라 이 값은 그럼 뭐가 되겠니? 육십사에서 뭐 빼면 돼? 이십칠을 빼버리면 되겠지? 음. 자, 육십사에서 이십칠 빼면 얼마일까? 삼십육, 얼마니? 삼십칠? 맞지? 음. 자, 해서 삼십칠이 정답. 자, 팔십칠 번 볼게. 야, 팔십칠 번은 자, 일단 검산식을 좀 써야 될 것 같아. x 십 제곱을 자, 뭐로 나눴더니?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눴더니 몫이 나왔어요. 몫이, 그지? 어, 어, 몫이 좀 귀찮게 해놨지, 그지? 에이 원 엑스, 에이 투 엑스 제곱 쭉 가서 에이 구 엑스 구 제곱. 자, 그리고 얘들아 봐봐. 이게 몇 차야? 일 차. 그럼 나머지가 상수죠? 그지? 그러면 얘가 항등식이니까 자, 우리 일단 나머지 정리 써야지. 자, x에다 뭐 집어넣어?
얘들아, x에다 뭐 집어넣어? 이 집어넣으면 이의 몇 제곱은? 십 제곱이 r이 될 거 아니야? 어, 자, 따라서 여기 있는 r은 이의 얼마다? 십 제곱이다. 그지? 자, 그래서 여기 r값 쓰고 시작해야 돼. 이의 십 제곱으로 이렇게. 됐니?
네.
음. 자, 그러고서 묻는 게 뭐야? 얘들아, 그러고서 이제 문제에서 묻는 게 뭐니? 에이 제로, 에이 이, 에이 사, 에이 육, 에이 팔. 즉, 짝수 번째 더한 거 구하는 거지, 그지? 어? 야, 그러면 너희들 그냥 이렇게 생각하면 돼. 일단은 여기를 뭘로 만들어줘야 돼? 일로 만들어줘야 돼. 그럼 여기를 일로 만든다는 얘기는 x에다 뭐 대입해? 일 대입하면 되는 거지. 자, x에다 일 대입하면 얘 얼마니? 일이지. 자, 얘는 얼마야? 마이너스 일이지. 그 다음 곱하기 여기가 에이 영, 어, 에이 일, 에이 이, 에이 삼까지 쓰자. 쭉 가서 에이 구까지 이렇게 되고요. 자, 그 다음 더하기 이의 십 제곱이 천이십사야. 얘들아, 이해 갔어?
네.
어? 그러면 얘는 앞에 마이너스가 있잖아. 그럼 얘를 저쪽으로 넘기고 여기 있는 이를 이쪽으로 넘겨. 그럼 따라서 에이 영, 에이 일, 에이 이, 에이 삼 쭉 가서 에이 구까지의 합이 얼마야? 천이십삼이 되겠지. 이해 가지?
네.
음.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가 이 짝수 번째를 구하려면 얘를 지그재그로 부호를 바꿔줘야 되거든. 지그재그로 부호를 바꾸기 위해서 이제 x에다 뭘 대입하냐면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한다고. 자, 그럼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일이지. 자, 여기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삼 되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에이 제로 빼기 에이 일 더하기 에이 이 빼기 에이 삼 쭉 가서 홀수 번째 마이너스가 붙으니까 마이너스 에이 구까지. 그 다음 더하기 천이십사. 자, 마찬가지로, 야, 얘들아, 마찬가지로 얘도 여기 앞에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얘를 좌변, 여기 있는 이를 넘기면 세 배 에이 영 마이너스 에이, 에이 이 마이너스 에이 삼 쭉 가서 마이너스 에이 구가 천이십삼인데 얘를 양변을 뭘로 나눠? 삼으로 나눠. 그럼 얼마야? 삼, 사, 삼백사십일 되지. 이해 갔니?
네.
어, 자, 따라서 얘 값은 삼백사십일이야. 야, 그러면 여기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요 위에 있는 식하고, 자, 여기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요 밑에 있는 식을 어떻게 하면 변변. 얘하고 얘 변변 뭐 해줘? 더해주지. 짝수 번째를 구하고 싶으면 여기 영부터 짝수 번째 구하고 싶으면 변변 더한다고. 변변 더하면 여기 홀수 번째가 다 뭐 되니까 이렇게 날아간다고. 얘들아 이해 갔니?
네.
어, 자, 그럼 따라서 자, 변변 더하면 앞에 뭐가 붙어? 두 배가 붙겠지? 두 배가 붙고, 자, 얘하고 얘를 뭐 하면 돼? 더하면 돼. 야, 요거 두 개 더하면 얼마야? 천삼백육십사가 되겠네. 천삼백, 아, 천삼백육십사. 자, 이제 끝났어. 자, 따라서 양변 뭘로 나누면 되니? 어, 이로 나누면 되겠죠. 자, 이, 육, 십이, 이, 팔, 십육, 이. 그래서 육백팔십이가 정답이 되겠죠. 자, 팔십칠 번. 학교 기출문제지. 아, 팔십칠 번이래, 바보. 어? 야, 내가 지금 팔십칠 번 푼 거 맞지?
네.
어, 어. 아, 기출문제가, 기출문제가 아니구나. 어?
팔십칠 번에 이거 홀수 보는 거 아니에요?
아, 미안해, 얘들아. 팔십칠 번 풀다가 내가 갑자기 팔십팔 번을 풀어버렸네. 야, 근데 똑같은 거 아니냐?
거의, 예.
거의 똑같지? 어. <laughs> 야, 번호를 급수정. 야, 얘 몇 번이야? 팔십팔. <laughs> 아니, 똑같아, 똑같아, 문제가. 똑같은데, 팔십칠 번은 홀수 번째 묻는 거고, 팔십팔 번은 몇 번째 묻는 거야? 짝수 번째. 똑같은 문제야. 어, 똑같은 문제. 어. 그래서 내가 팔십칠 번은 설명 안 할 건데,
네, 답도 똑같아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답은 틀리지. 왜냐면 팔십칠 번은 홀수 번째 묻잖아. 어, 어, 빼면 돼. 어, <laughs> 그치. 여기, 여기 천이십삼에서 육백팔십일 빼면 되고, 아니면, 얘들아, 여기 요식하고 요식 있잖아. 얘하고 얘를 변변 뭐 해줘도 돼. 변변. 빼주면 홀수 번째가 나오는 거야.
쌤 다 똑같아요.
아, 얘에서 얘 빼면 육백팔십이 나와 또?
아니, 삼, 네, 삼백사십 일 나와요.
아, 얘 나와?
네.
어?
팔십칠 번 다 삼백삼십, 삼백사십일 아니에요?
팔십칠 번?
팔십칠 번, 팔십칠 번.
어, 그러니까 팔십칠 번 그거 아닌 것 같은데? 어? 삼백사십일이네? 어, 얘야? 얘? 어, 어떻게 이게 되지? 야, 얘에서 얘를 빼면, 아, 얘가 나온다고? 아, 그러네. <laughs> 얘네, 얘. 어, 아니, 근데 얘는 다른데? 어, 신기하다. 응. 자, 얘들아. 어쨌든, 야, 어쨌든, 응? 봐봐. 어. 야, 근데 팔십팔 번 기출문제 보이지? 어. 어렵지?
팔십팔 번이요?
어.
네.
음. 야, 아까도 얘기했지만 학교 기출문제는 약간 뭐 한다고? 좀 응용한다고, 그지? 어? 야, 이거 다시 한번 보자. 음. 야, 이렇게 우리가 나머지 정리랑 좀 섞여서 난 거지만, 야, 이 부분에 대해서 너희들이 수치 대입할 때, 자, 여기를 한 번은 뭘 집어넣고 여기에다가 일 집어넣고 얘가 일 되도록 만들어주고, 한 번은 또 얼마 집어넣어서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서 부호가 지그재그로 바꿔주는 식, 이렇게 두 개 만들어서 두 식을 변변 더하든가 두 식을 변변 뭐 하면 돼? 빼면 되는 거야. 이해 갔니? 응. <laughs> 자, 일단 잠깐 여기서 끊을게요.